위드미니. 안녕하세요. 네, 저는 삼성전시장의 미니봇 김솔지주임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저공해 차량에 관련한 내용인데요. 먼저 이제 차량을 운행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저공해 자동차의 혜택 뭐 이런 내용들로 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미니 차량도 저공해 자동차에 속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좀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고요. 가장 먼저 이제 저공해 자동차는 나라에서 이제 정해진 대기환경 보존법에 의해서 대기오염 물질을 적게 배출을 하는 차량을 저공해 자동차라고 하는데요. 지금 전 세계가 환경 보호라든지 뭐 그런 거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서 이 자동차 시장에서도 그에 대해서 좀 발을 맞춰가고 있는 중인데, 이제 당장 한 10년 정도 뒤부터는 전기 차량만 판매를 하게 되는 것도 관련된 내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염을 좀 덜 시키는 차량들에는 혜택을 주는데요. 그 기준에 따라서 1종, 2종, 3종 이렇게 저공해 자동차가 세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1종이 오염물질 배출이 가장 적고 거의 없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제 2종, 3종 이렇게 아래 순으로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1종은 순수 전기차, 그리고 수소차, 그리고 태양광 자동차 이런 차량들이 1종에 속하고요. 그리고 2종은 연료랑 전기에너지를 같이 쓰는 하이브리드 차량이 2종에 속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3종은 가솔린 차량이나 뭐 LPG 차량 이렇게 좀 나눌 수가 있고요. 미니 차량은 이제 출고를 받으실 때에 이렇게 스티커를 다 받으실 텐데, 요거를 떼게 되면은 부착하실 수 있도록 스티커가 되어 있고요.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위에 저희 미니 차량은 3종이기 때문에 3종이라고 쓰여져 있고요. 1종, 2종, 3종 다 위쪽에 표기가 됩니다. 미니 차량에서 이제 일렉트릭 모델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전기 차량을 출고받으신 분들은 1종, 그리고 그 외에 이제 가솔린 차량을 타시는 분들은 3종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서 또 한 가지 말씀드릴 부분이, 미니 전 모델이 이 저공해 차량 스티커를 받으실 수 있는 거는 아닙니다. 클래식 1500cc 모델 그리고 S 2000cc 모델은 전부 다 가능하시고, 그 위에 이제 고출력 상위 모델인 JCW 모델 같은 경우에는 3도어, 컨버터블, 클럽맨, 컨트리맨 이 네 가지 중에서 3도어 그리고 컨버터블 두 가지 JCW까지만 저공해 자동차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지금 타고 계시는 차량이 저공해 자동차에 속하는지를 모르고 혜택을 못 받으시는 분들도 계셔서, 만약에 이제 그거를 확인을 한번 해보고 싶으시다고 하면은 네이버에 무공해차 통합 누리집을 검색을 하셔서 차량 번호로만 조회를 해주시면은 몇 종에 해당하는지와 뭐 받으실 수 있는 혜택 뭐 이런 걸 좀 알아보실 수가 있고요. 출고 당시에 저희가 이렇게 발급을 해서 드리고 있지만 모르시고 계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새로 잃어버리셔가지고 발급을 하셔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까운 구청이나 차량 등록 사업소를 통해서 발급이 가능하시고요. 그때는 신분증, 그리고 차량 등록증, 그리고 이게 저공해 자동차라는 증명서, 세 가지 서류를 첨부하셔가지고 가시면 당일 발급이 된다고 합니다. 요즘에는 이 저공해 자동차 스티커에 관한 좀 규정이 강화돼서 보통은 그냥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꼭 부착을 좀 해주시는 게 이제 인식을 하는 데 있어서나 또 아니면 인증을 받으실 수 있는 데에 더 좋으시니까 운전석에 타셔서 전면 유리 좌측 상단이나 뭐 하단 이렇게 시야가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 부착을 꼭 해주시고 다니시면 됩니다. 1종, 2종, 3종의 혜택이 다 조금씩은 차이가 있어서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혜택만 말씀을 드리면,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혜택만 안내를 드리면, 첫 번째는 공영주차장에서 주차 시 최대 50%, 또 많은 곳은 이게 지역별로 좀 달라서 많은 곳은 60%까지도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지하철 환승주차장에서 주차를 했을 때에도 감면, 그리고 세 번째는 공항주차장에 주차를 하실 때에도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어서 거주하시는 곳 혜택이 조금 조금씩 할인율이나 이런 게 좀 달라서 그거는 해당 지자체에 문의를 해보시는 게 가장 좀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 1종, 2종에 뭐 추가되는 혜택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자료 화면에 띄워놓을 테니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저공해 자동차에 관련해서 안내를 드려봤는데요. 혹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하단의 링크를 통해서 저에게 문의를 주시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